인생 이 막, 새로운 봄의 시작, 백 세 시대, 은퇴 후 찾아온 두 번째 실직. 육십삼 세 박준호씨는 대기업에서 삼십오 년을 근무했다. 입사할 때만 해도 평생직장이라는 단어가 존재하던 시절이었다. 그는 성실했고 책임감 있었고 후배들로부터 정통 엘리트라 불렸다. 퇴직식 날 회사는 그에게 금빛 시계를 건넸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인생의 성공자가 된 것 같았다. 그러나 시계는 멈추지 않았지만 그의 삶은 정지된 듯 했다. 다음 날 눈을 떴는데 갈 곳이 없었다. 출근길에 익숙했던 지하철이 이제는 낯설게 느껴졌다. 은퇴 후 그는 다시 노동시장에 나섰다. 당신의 경력 너무 좋긴 한데요. 이력서를 스물 통 넘게 냈지만 돌아오는 답장은 비슷했다. 경력은 훌륭하지만 저희가 원하는 나이는 아닙니다. 급여 조정이 가능하신가요? 팀에 젊은 인력이 많아서요. 그는 삼십 년간 관리직으로 살아왔다. 그런데 이제는 그 경험이 짐이 되었다. 식당 배달, 공공근로, 경비직 면접에서도 대기업 출신이라 오래 못하실 것 같아요라는 말을 들었다. 그가 들을 수 있는 말 중 가장 잔인한 말이었다. 퇴직금은 금방 줄어들었다. 처음엔 여유 있었다. 천천히 찾아보자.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퇴직금은 생활비와 자녀 결혼 비용, 부모 병원비로 빠르게 사라졌다. 그의 아내는 말했다. 여보, 이제는 진짜 일해야 돼. 그는 깨달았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 아니라 준비 없는 사람에겐 절벽이었다. 일할 곳은 없는데 일할 힘은 남았다. 문제는 단순히 돈이 아니었다. 그는 여전히 건강했고 아침이면 자동으로 눈이 떠졌다. 몸은 일할 준비가 돼 있었지만 세상은 그를 쓸 준비가 돼 있지 않았다. 젊은 시절 그는 후배들에게 은퇴 후엔 골프 치면서 살 거야 라고 농담했다. 하지만 막상 그 나이가 되니 골프장보다 일터가 그리웠다. 누군가가 자신을 필요로 하고 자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그 존재감이 사라진 것이 더 고통스러웠다. 백 세 시대 희망의 일자리는 나를 살리는 일. 그는 결국 깨달았다. 직장이 사라졌다고 일이 사라진 건 아니었다. 은퇴 후 진짜 일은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가치를 만드는 일, 자신을 다시 쓰는 일이었다. 그래서 그는 평생 관심 있었던 전통예절과 다도 교육을 배웠다. 그리고 다양한 교육기관 및 지역복지관에서 아이들부터 어르신 대상으로 인성다도 예절 지도를 시작했다. 당신의 차 한 잔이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는 말을 듣던 날, 그는 다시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확신이 들었다. 희망의 일자리란? 희망의 일자리는 단순히 월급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주는 일이다.
나이와 상관없이 지속 가능한 일, 사회와 연결되는 일, 남을 돕고 자신도 성장할 수 있는 일, 즉 경험을 재해석하여 누군가에게 전해주는 일이다. 강의, 상담, 봉사, 공예, 교육, 콘텐츠 제작, 창업 등 내가 가진 경험이 곧 새로운 직업이 되는 시대다. 충격의 진실. 백 세 시대는 길어진 인생이 축복이 아니라 준비 없는 사람에겐 새로운 빈곤의 시작이 될 수 있다. 지식은 풍부하지만 기술이 없고 경험은 많지만 표현할 방법이 없다면 은퇴 후의 삶은 고립으로 변한다. 인생 이막의 진짜 일자리는 당신이 가장 잘 아는 것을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일이다. 회사가 당신을 버려도 세상은 당신의 지혜를 필요로 한다. 문제는 나이를 넘는 게 아니라 용기와 배움을 다시 시작하는가다. 은퇴는 끝이 아니다. 그건 단지 인생의 두 번째 직업을 찾기 위한 출발선일 뿐이다.